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큰 제단을 쌓자 서편의 지파들은 전쟁을 불사할 준비를 하고 즉각 대표단을 보내 항의를 했습니다. 이에 동편 지파들은 제단을 쌓은 것은 율법을 어기거나 하나님을 떠나려 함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21절부터 29절이 그런 내용입니다. 22절, 23절에서 동편 지파들은 이 제단이 실제로 각종 제사들을 드리기 위해 세운 것이라면 여호와로부터 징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24절로 29절에서 제단을 쌓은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동편 지파들이 제단을 쌓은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훗날 서편 지파의 자손들이 동편 지파를 향해 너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자기들을 배척할까 염려가 돼서 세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지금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소는 어디에 있느냐? 요단 서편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많이 흘러 서편 사람들이 요단 동편의 사람들은 여호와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로 여길 것이 염려가 되었다는 겁니다. 지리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일이 벌어질 때 동편 사람들이 이 큰 제단을 증거로 삼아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라는 것을 확증하기 위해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28절에 보면 동편에 쌓은 제단을 가리켜 여호와의 제단 모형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동편에 쌓은 제단이 성막에 있는 제단을 그대로 본떠서 크게 만든 것임을 알게 해줍니다. 동편 지파들은 성막에 있는 제단과 동일한 모양으로 생긴 이 제단을 증거로 삼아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는 것을 입증하려는 의도로 제단을 쌓은 겁니다. 아울러 동편 지파 사람들은 이 제단에서는 어떤 제사도 드리지 않을 것이고 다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증거로만 사용되리라고 합니다. 이러한 동편 지파의 설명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 28절 29절입니다.
28절, 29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아멘. 결과적으로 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쌓은 제단은 여호와 신앙에서 이탈하고 전체 이스라엘에서 따로 떨어져 나가려고 세운 것이 아닙니다. 그와 반대로 여호와 신앙을 지키며 전체 이스라엘과 분리되지 않기 위한 증거물로 쌓은 겁니다. 동편 지파의 설명을 듣고 서편 지파의 대표들은 오해가 풀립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으로 복귀해서 상황을 보고합니다. 서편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보고를 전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제단으로 인한 오해가 사라지면서 서편과 동편 모든 이스라엘이 하나의 신앙 안에 있음을 확인하고 기뻐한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 준비를 즉각 철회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34절에 보면 요단 동편 지파들은 증거를 위한 모형 제단에 엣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엣은 증거라는 뜻입니다. 이 제단은 동편 사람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는 증거 제단이라는 겁니다. 이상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동편 지파들과 서편 지파 대표단을 통해 몇 가지 배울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동편 지파들이 자손들의 신앙을 염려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동편 지파 사람들은 지금은 괜찮지만 시간이 많이 흘러 서편 사람들이 동편 자손들을 배척할 수 있으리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신앙에서 소외되고 떨어져 나갈 것을 염려해서 큰 제단을 쌓은 겁니다. 이들은 자기들의 후손들이 어떤 연유로든지 여호와 신앙에서 소외되거나 떨어져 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여호와를 믿고 섬기는 것을 귀하게 여긴 겁니다.
우리도 우리 자손들을 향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자손들이 결코 여호와 신앙을 떠나서는 안 된다. 예수 믿는 신앙에서 이탈해서는 안 된다. 혹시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도 그 신앙이 손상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마음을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잘 가르치고 필요한 대비책도 미리 세워둬야 합니다. 신앙을 지키는 것과 연관해서는 낙관적으로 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보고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막연하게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알아서 잘할 것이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일 저런 일로 인해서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다. 신앙에서 이탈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을 하면서 대비해야 합니다. 그것이 안전한 길입니다. 이 안전이라는 것은 언제나 최악의 상황을 전망하면서 대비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가장 안전해집니다. 자녀들의 신앙교육도 최악의 상황을 전망하면서 미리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신앙이 잘 보호가 될 겁니다. 그것이 부모들의 지혜입니다. 둘째로 동편 지파들이 서편 대표단의 오해에 아주 차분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봤습니다만 서편 지파 사람들은 동편 지파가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에서 이탈하는 것으로 오해했습니다. 또 서편 대표단도 동편으로 와서 책망조의 말을 많이 했습니다. 동편 지파 사람들이 듣기에 참으로 황당한 일일 수가 있습니다. 이 동편 지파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날 마음이 전혀 없고 오히려 우리 자손들까지 여호와 신앙 안에 있기를 원해서 제단을 쌓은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을 서편 사람들이 심각하게 오해하면서 전쟁까지 불사할 반응을 보이니 황당하게 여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미숙한 사람들은 화를 냅니다. 오해받은 것을 불쾌하게 여기고 오해한 것을 따지고 들면서 새로운 싸움을 일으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이 동편지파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서편지파가 오해한 내용을 충분히 듣고 그것이 아니라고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서편지파들의 오해에 대해서 분노나 혈기로 반응하지 않은 겁니다. 이런 차분한 대응이 또 다른 싸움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모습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오해받으면 대단히 억울해하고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해한 사람과 맞붙어 즉각 싸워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모습이 한편으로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만 어찌됐건 미숙한 태도입니다. 오해받을 때 동편 지파들이 했던 오늘 본문 22절 상반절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22절 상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실상을 하나님이 아시고 사람들도 장차 알게 되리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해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억울해하고 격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회가 되면 차분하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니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것이고 기회가 되면 설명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 차분한 모습이 있을 때 서로 간에 또 공동체 안에 평안이 유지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 오해 앞에 과격한 반응을 보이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를 잘 아시고 혹시라도 오해를 받게 될 때 언제나 지혜롭게 반응하시고 온유하게 반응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서편지파 대표들의 정직한 반응을 배워야 합니다. 동편 사람들이 일에 자초지종을 설명했을 때 대표단의 대표인 비느하스는 동편지파 사람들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으로 돌아와서 동편 사람들에게 그 어떤 문제도 없다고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보고했습니다. 그로 인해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고 온 이스라엘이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화합을 이루었습니다. 만약 비느하스를 비롯한 대표단이 어떤 사심이나 악감을 가지고서 동편 지파들의 해명을 인정하지 않거나 또는 서편으로 돌아와서 그릇된 보고를 했다면 문제가 아주 심각해졌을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 간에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나고 아주 큰 참사가 일어났을 겁니다. 그러나 비느하스를 위시한 대표단이 아무런 사심이나 악감 없이 공정하고 정직하게 처리해서 문제가 잘 해결된 겁니다. 이 비느하스를 비롯한 서편 대표단의 모습을 보면서 당연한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사건 처리를 맡은 사람들이 사심이나 악감을 가지고 일을 뒤트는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입니다. 사회에서도 그렇고 교회 안의 문제를 처리할 때도 그런 경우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꼬투리를 잡아서 계속 죄로 몰아가기도 하고, 또는 어떤 일을 조사하고서 처리한 결과를 보고할 때 정직하게 보고하지 않고 거짓된 보고를 해서 전체 회중을 그릇된 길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대단히 악한 모습인데 그런 경우들이 종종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 또한 크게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대표단이 되었으면 또는 어떤 조사위원이나 처리위원이 되었으면 정말로 정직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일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공동체를 안정시키고 화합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성도들로서 혹시라도 그런 자리에 있게 된다면 언제나 정직하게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심이나 이기심이나 누군가를 향한 사적인 감정을 다 내려놓고 오직 공정과 정직으로만 일을 판단하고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이고 공동체의 유익이 될 겁니다. 우리는 꼭 그런 모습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편지파들이 자손들의 신앙을 염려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늘 염려하며 미리미리 대비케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서 늘 기도하게 하시고 미리 당부할 것을 잘 당부하게 하시고 교육할 것을 잘 교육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를 믿는 신앙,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서 이탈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해받을 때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인간적인 혈기로 반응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일의 실상을, 우리의 진심을 하나님이 아시고 사람들도 결국 알게 되리라는 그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 가운데 모든 오해 앞에서 침착하게 차분하게 대응하는 성숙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을 처리할 때 언제나 정직하게 처리하게 하시고 공정하게 처리케 하여 주옵소서. 거짓과 불의가 결코 우리 안에 틈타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약속대로 선한 응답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